안녕하세요. 혜인선원 원장 비로영우입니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때 관세음보살이 주문을 말하여 국토가 6가지로 진동했으며 하늘에서 보배 꽃비가 어지럽게 내렸으며 시방의 부처님들은 모두 기뻐하고 천마와 외도는 겁이 나서 틀이 곤두섰으며 여러 모임의 대중은 모두가 깨달음을 얻었으니 혹은 수다원과를 얻고 혹은 사다함과를 얻고 혹은 아나함과를 얻고 혹은 아라한과를 얻고 혹은 1지, 2지, 3지, 4지, 5지 나아가서 10지, 보살의 10지까지예요. 를 얻었으며 한량없는 귀신과 축생은 모두가 보리의 마음을 내었다. 여기에 천마와 외도는 겁이 나서 틀이 곤두섰다. 왜? 이 세상이 6가지로 진동했기 때문에 아니비설신의로 느낄 수 있는 이런 위협을 느낀 거지. 우리가 지진이 일어나면 어때요? 막 무섭잖아요. 그런 것처럼 6가지로 느낄 수 있는 진동을 느꼈기 때문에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되게 두려움을 낸 거죠. 그때 대범천왕이 자리에서 일어나 의복을 정돈하고 합장하고 공경히 관세음보살님께 아뢰었다. 장하십니다. 대사시여, 저는 옛날부터 무량한 부처님의 회상에 참여하여 갖가지 다라니를 들었으나 이와 같은 광대무애 대비심 다라니 신묘장구를 말씀하시는 것은 듣지 못하였습니다. 바라옵건대 대사께서 저희들을 위하여 이 다라니의 형상을 말씀해 주소서. 저희들은 듣기를 원하옵니다. 이 다라니가 과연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으며 어떤 위신력이 있는가 이런 걸 설명해 주십시오. 이런 말이에요. 관세음보살님이 대범천왕에게 말씀하였다. 대범천왕은 뭐냐? 색계의 하늘의 천주, 제일 높은 왕이에요. 왕. 그대가 방편으로 모든 중생을 이익되게 하기 위하여 이렇게 묻는구나. 그대는 자세히 들어라. 내 이제 그대에게 간략히 조금만 말하리라. 관세음보살이 이에 말씀하셨다. 대자비한 마음이 곧 다라니의 모양이며 평등한 마음이며 무위의 마음이며 염착 없는 마음이며 공관의 마음이며 공경스러운 마음이며 낮추는 마음이며 잡되고 어지러움이 없는 마음이며 괴롭히거나 해치는 일이 없는 마음이며 잘못된 소견이나 집착이 없는 마음이며 가장 훌륭한 보리의 마음이니 마땅히 알라. 이러한 마음들이 곧 이 다라니의 형상이니라. 그대들은 반드시 이에 의지하여 수행하여라. 대범천왕이 아뢰었다. 저희들이 이제야 비로소 이 다라니의 형상을 알았습니다. 지금부터 잘 수지하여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관세음보살께서 말씀하셨다. 만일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이 신주를 지송하고자 한다면, 이 다라니를 가지고 수행을 하기를 원한다면 이 말이죠. 자, 천수경, 이게 사경집 나왔어요.
두 종류의 버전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종류 이거. 사경과 독송, 지금 하고 있는 이 경전이 앞부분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수인이에요. 수인. 네, 나와 있고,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은 연결해서 범자 사경, 범어로 이렇게 사경할 수 있도록 한 번 사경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는 사경 보시 한 분 이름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또 이 버전은 사경만 할 수 있도록, 네, 사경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경. 이게 4번 할 수 있어. 4번. 요거까지 하면 5번이죠. 여기 한 번 돼 있고. 나중에 필요하신 분 전화하셔서 주소를 말씀해 주시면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우리가 여분이 남아있을 때까지 2000부 있으니까 뭐 한꺼번에 뭐 100부씩 보내달라 이런 건 안 돼요. 보통 한 두세 부 뭐 이렇게 10부 안에는 보내드립니다. 광대한 보리심을 내어 모든 중생을 제도하고자 서원하며 몸소 재계를 지니어 계율을 지키는 거예요. 모든 중생에게 평등한 마음을 일으키고서, 평등한 마음은 뭐냐? 못 살거나 잘 살거나 명예가 있거나 없거나 귀하거나 천하거나 간에 모든 중생을 평등하게 본다, 이런 뜻이죠. 항상 이 주문을 외우되 끊이지 않게 할 것이니 깨끗한 방에 머물러서 깨끗이 목욕하고 깨끗한 옷을 입으며 번을 달고 등을 켜고 향과 꽃과 100가지 음식으로 공양하며 마음을 한 곳에 모아 다른 것을 생각하지 말고 법답게 지송하여라. 이때 일광보살과 월광보살이 무량한 별과 야차와 신, 선인과 함께 와서 그 효염을 더하도록 증명한 것이며, 나는 그때 천안으로 비추어 보고 천수로 어루만져 주리니 이로부터는 세간의 경서들을 모두 능히 받아 지낼 수 있고 모든 외도의 법술인 위타의 책들도 능히 통달하리라. 불경뿐만 아니고 다른 외도의 경전에서도 다 통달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이 신주를 지송하는 이는 세간의 84,000가지 귀책과 질병이 모두 치료되고 또 모든 귀신을 부리며 모든 천마를 항복시키고 모든 외도를 제압하리라.
또 산이나 들에서 경을 읽거나 좌선을 하는데 산령, 산에 있는 정령들, 잡매, 귀신들이 어지러이 와서, 이게 뭐 다 귀신들이에요. 떠들어 마음이 안정되지 않느니가 이 신주 한 편, 더 나아가 7편을 외우면 모든 귀신들은 모두가 속박을 당하리라. 이 심의장구 대다라니는 한 편이 7편이에요. 한 번 읽는 게 묶음이, 세트가. 5편짜리가 있고 9편짜리가 있고 3편짜리가 있고 이런데 이 7편 읽어야 돼요. 7편. 7편이 한 묶음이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49번. 77이 49. 이렇게 해도 돼요. 만일 능히 법답게 지송하면서 모든 중생에게 자비심을 일으키면 내가 그때 모든 선신과 용왕과 금강 밀적에게 분부하여, 모든 선신, 모든 착한 신들이죠. 용왕, 금강 밀적 에게 분부하여 항상 따라 수호하여, 항상 따라다니면서 수호하라 이 말이죠. 그 곁을 떠나지 않고 자기의 눈이나 목숨을 보호하듯 하게 하리라. 이 눈. 몸이 천냥이면 눈은 900냥. 눈이 참 중요한 거지. 그리고는 이어 게송으로 서원하였다. 금강 역사와 각종 선신들이 맹세하는 거예요. 보살님 앞에서. 나는 이렇게 보살님 뜻을 따라서 이 다라니를 외우는 자를 수호하겠습니다 하고, 나는 금강역사와 오추 군나앙구시와 팔부역사인 상가라를 보내서 이 주문 외우는 일을 항상 옹호하게 하리라. 나는 마해 나라연과 금비라 타가비라를 보내어 이 주문 외우는 일을 항상 보호하게 하리라. 이거 다 금강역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주문을 외우는 일을 항상 보호하게 하리라. 나는 바샵 바루나와 만선차 발진다라를 보내어 이 주문 외우는 일을 항상 보호하게 하리라. 나는 살차 마화라와 구란다 박반지라를 보내어 이 주문 외우는 일을 항상 보호하게 하리라. 나는 필바가라왕과 응덕비다살화라를 보내어 이 주문 외우는 일을 항상 보호하게 하리라. 나는 범마살바라와 오정거의 연마라를 보내어 이 주문 외우는 일을 항상 보호하게 하리라. 나는 제석천왕과 33천왕과 대변공덕천인 바달라를 보내어 이 주문 외우는 일을 항상 옹호하게 하리라. 각종 제천 선신들 다 보낸다 이 말이죠. 나는 제두나타 왕과 신모녀 등 힘센 무리를 보내어 이 주문 외우는 일을 항상 옹호케 하리라. 나는 비루럭차 왕과 비루박차 왕과 비사문을 보내어 이 주문 외우는 일을 항상 옹호하게 하리라. 나는 금색 공작왕과 28부의 큰 선인 무리를 보내어 이 주문 외우는 일을 항상 옹호하게 하리라. 나는 마니발타라와 산지대장인 불라바를 보내어 이 주문 외우는 일을 항상 옹호하게 하리라. 나는 난타와 발란타 용왕과 사가라와 이발라 용왕을 보내어 이 주문 외우는 일을 항상 옹호하게 하리라. 나는 아수라, 근달바, 가루라, 긴나라와 마후라가를 보내어 이 주문 외우는 일을 항상 옹호하게 하리라. 나는 물, 불, 우레, 번개의 신과 구반다와 비사차를 보내어 이 주문 외우는 일을 항상 옹호하게 하리라. 번개의 신, 제우스, 물의 신, 포세이돈, 뭐 말하자면 그렇죠. 그런 신을 다 보내겠다 이 말입니다. 관세음보살이 이어 말하였다. 모든 선신과 신통한 용왕과 금강역사와 신통한 귀모녀 등이 각각 그늘인 500권속과 힘센 야차가 항상 따라다니면서 이 주문 외우는 일을 옹호할 것이니, 그 사람이 만일 텅 빈 산이나 넓은 들에서 혼자 자거든 모든 선신들이 번갈아 지켜 재장을 제거할 것이며, 중요한 것은 이렇게 내가 다라니를 외워. 그럼 이런 선신들이 와서 나를 옹호하잖아. 그럼 내가 아무 일이 안 생겨야지. 그죠? 그러나 두 가지 분명하게 해야 지켜야 될 게 있어요. 첫 번째, 믿음. 믿음이 있어야 돼. 이 다라니를 외우는 자 믿음이 없으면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믿음. 두 번째, 정확한 다라니의 발음, 범자를 알아야 돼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나모라, 다나다라, 야야, 나마갈랴, 바로기체, 세바라 이거 백날 해봐야 안 된다. 왜? 경전에 나와 있어요. 다라니를 틀리게 하거나 더하거나 빼거나 그러면 이 다라니 효과는 전혀 없으며 마장이 따른다. 이 틈을 틀린 다른 다라니 음과 구절을 틈을 이용해서 마가 권속을 날려보내서 이 사람이 아프거나 이 사람이 뭐 다치거나 사고가 나거나 뭐 장애를 일으키게끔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옛날에 우리 한 40, 50년 전만 해도 다라니 하는 사람 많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왜 많이 안 하느냐, 이런 마장을 많이 겪었거든. 그래서 마장이 많으니까 다라니 공부는 되도록이면 하지 마라라고 이제 스님들께서. 스승이 그렇게 가르치니까 스님들께서 잘 안 하는 거지. 무서우니까. 마장이 많다더라, 다라니 공부는. 이렇게 알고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원래 마장 없어요. 모든 수행에 마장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특히 다라니 수행은 정확하게 하면 마장이 따라 붙을 수가 없어요. 내가 믿음이 있고 서원력이 있고 정확하게 발음한다면 다라니 할 때부터 화엄성중들이 천룡팔부들이 와서 지켜줘요. 금강역사와 함께. 누가 와? 감히 죽으려고. 어떻게 돼 있냐니까 만약에 계속 까부는 귀신이나 야차나 아귀나 무슨 이상한 것들 천마가 틈을 열어서 내려온다. 근데 가라는데 말 안 듣는다. 그럼 금강역사가 금강저를 가지고 정수리를 찍어서 영혼마저 파괴해버린다고 했어요. 경전에 그래 나와요. 무서워서 어디 오겠어요? 못 와. 만일 깊은 산에서 물이나 불이 없을 때 이 주문을 외우면 변화하는 불과 물이 나오게 할 것이며 길을 잃었을 때 이 주문을 외우면 선신이나 용왕들이 착한 사람으로 변화시켜 바른 길을 보여줄 것이며. 그러니까 우리가 신들의 모습으로 나타나면 우리가 이 사람이 신인지 귀신인지 괴물인지 구분이 안 돼요. 우리가 보는 눈으로서는 구분이 안 되잖아. 이 사람이 아주 착한 선신인데 본래의 모습을 하고 막 나타났어. 근데 덩치가 너무 크고 뭐 이렇게 생겨서 무서워가지고 괴물인 줄 알고 뭐 귀신인 줄 알고 도깨비인 줄 알고 도망갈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친근한 모습으로 나타나요. 착한 사람의 모습으로. 뭐 할머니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아이고 총각 글로 가면 길 없어. 일로 가. 나 이 동네 사는 사람인데 이 길로 가야 돼. 여기 지름길이야. 이렇게 가르치면 아이고 할머니 감사합니다 하고 가는 거예요. 아니면 어떤 사람이 뿅 나타나서 내비게이션을 들고 나타나가지고 이게 이 위성으로 잡힌 내비인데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그 당신 글로 가면 위험해. 이러고 보여주고 가는 거예요. 그럼 아 그렇구나. 만일 도적떼를 만나 그들에게 재물을 빼앗기거나 타국으로 끌려갈 때 이 주문을 외우면 대비 관세음보살이 모든 선신과 용왕을 시켜 곧 본고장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 말은 신족통을 쓰는 거지. 그래서 이 사람이 길을 잃고 헤매고 뭐 도적들을 만났을 때 관세음보살이 변화한 몸으로 나타나서 이 사람을 탁 잡고 갑자기 뿅 사라져서 본래 집으로 다시 탁 데려다 놓는다. 안 믿기죠. 아, 진짜. 안 해봤으니까 나도. 참 믿기가 사실 힘들긴 해요. 근데 믿으면 이루어진다. 안 믿으면 안 이루어진다. 나 믿었는데 왜 안 되지? 안 믿은 거예요.
내가 이렇게 기도를 해줘 보면, 기도를 해줘요. 기도를 해주면서 이렇게 보살님이나 처사님이 원하는 걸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상상하십시오 하고 기도를 해줘요. 기도를 해줘. 기도가 끝났습니다 이러면 아, 이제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게 믿음이거든. 이루어졌다 이렇게 생각하면 진짜 이루어져요. 근데 기도 끝나는 순간 스님 잘 됐죠? 잘 됐겠죠? 잘 이루어지겠죠? 이 말은 뭐냐? 그만한 의심이 있다는 거야. 확인하는 거야. 한 30%의 의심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30%만 갖고 있겠어요? 내가 볼 때 70%를 가지고 있어. 아, 될까? 이 스님 했는데. 재차 한번 확인해 봐야지. 스님 진짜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정말 70%가 안 이루어지고 30%만 이루어져요. 믿는 만큼 이루어집니다. 믿는 바 그 양에 응한다 라고 돼 있으니까. 관세음보살이 이 주문 외우는 이를 위하여 다시 재앙을 소멸하고 시원함을 얻는 법을 게송으로 말씀하였다. 넓은 들 산과 연못을 다니는 중에 범이나 호랑이죠. 이리 등 나쁜 짐승이나 독사나 요정이나 도깨비를 만나도 이 주문을 외우면 해치지 못하고, 강이나 호수나 바다를 다닐 때 독용이나 교룡이나 악어떼나 야차나 나찰이나 독한 고기 자라떼를 만나더라도 이 주문을 외우면 스스로가 숨어들고, 군사나 도적떼에 둘러싸였거나 나쁜 사람이 재물을 빼앗으려 할 때 지극한 마음으로 대비주를 외우면 그들은 자비심을 내어 다시 돌아가고, 왕이나 관원에게 잡혀서 감옥에 갇혀 칼을 쓰게 되어도, 칼 있죠, 칼. 칼이 뭐예요? 춘향전 보면 춘향이가 이렇게 다 수청 안 된다고 목에 이렇게 탁 빨래판 같은 걸 목에 탁 끼고 있잖아요. 옛날에 춘향전에 그런 거 많이 나왔어요. 있으면 그게 칼이에요, 그게. 지극한 마음으로 대비주를 외우면 관원은 은혜를 베풀어 곧 풀어주고, 길을 가다 혹시 독약집에 들렀을 때 음식에 약을 넣어 죽이려 해도 지극한 마음으로 대비주를 외우면 독약이 편하여 감로수를 이루고, 여인이 해산하는 어려움에 임하여 삿된 마의 장난으로, 우리가 이게 정법념처경 아기품에 보면 애기 놓을 때 그 애기를 죽인 악귀들이 있어요. 귀신, 아귀들이지. 이런 것들에 대한 재난도 다 막아준다는 거예요. 고통이 더욱 심할 때 지극한 마음으로 대비주를 외우면 귀신이 물러나서 편안하게 순산한다 라고 돼 있어요. 순산하고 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많은 내용이 쭉 나와요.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